안녕하세요. 예쁜 향동초 여러분. 오늘 화요일이에요. 오늘은 육 교시까지 쭉 있는 날이죠. 일 교시 수학은요, 나눗셈의 몫을 곱셈식으로 구해보기. 이 교시는 체육 줄넘기. 삼 교시는 사회로 오늘날 사람들이 통신수단을 이용하는 모습. 사 교시 과학은요, 여러 가지 동물의 한살이를 만화로 표현하기. 오, 육 교시는 생활 속의 미술 사십 쪽, 사십삼 쪽인데요. 왜 이렇게 선생님이 진도를 넘나드냐면요. 우리 미술책을 보면 여기 수채화가 있어요. 어, 여러분이 이제 수채화를 처음 배우고, 음, 그리고 물감도 아직 익숙하지 않은데 이걸 집에서 하면 친구들이 너무 힘들어할까봐, 또 정리도 너무 부모님이 어, 힘들어 하실까봐 좀 여-, 선생님이 같이 한번 해보고 싶어서 이 수채화 부분을 넘어갔어요. 이 수채화 부분을 넘어가고 보다, 보니까, 음, 뭐가 남았냐? 여기 부분에 사십 쪽, 우리 주변에서 찾은 미술이 눈에 탁 띄는 거예요. 그래서 사십 쪽을 하고요. 그다음에 다음 주 미술은요, 여기서 보면서 또 선생님이 아, 요건 집에서 할 수 있겠다라는 부분을 또 선정해가지고 하겠습니다. 계약하면요, 부족한 부분, 우리가 못 배웠던 부분, 안 배웠던 부분들을 이제 채워서 공부해 볼 거예요. 자, 그러면요, 배움 노트를 선생님이 좀 미리 썼어요. 수학은 나눗셈의 몫을 곱셈식으로 구해보기예요. 여기서 하나 안 쓴 게 있죠? 뭐죠? 맞아요. 익힘책이에요. 여기 해볼게요. 수학 익힘책 맞은 개수 해서 몇 개 맞았다라고 표시한 다음에 선생님께 꼭 자랑해주고요. 한 칸 띄우고 한 칸 띄우고 체육 줄넘기 체력을 길러요. 실제로 해봤으면 좋겠고요. 해보고 나서 알게 된 거 적었으면 좋겠어요. 만약에 못한다면 내가 했다라고 상상하면서 또 머릿속에 넣어주길 바라고요. 사회는 오늘날 사람들이 통신수단을 이용하는 모습이라는 주제로 공부해 볼 건데요. 역시 사회는 오늘 활동 과제가 있어요. 오늘의 통신수단 한마디로 정리해보기. 예시는요, 오늘날 통신수단은 스마트하다. 뭐 예시로 오늘날 통신수단은 빠르다. 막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이제 한마디로 정리해보면 되는데 이거를 여기다 쓰면 되죠? 뭐라고 쓰면 되죠? 네. 오늘날 학습과제.
오늘날의 통신수단을 한마디로 정리해 보세요. 그래서 이 한 줄을 여러분들이 한번 쭉 정리해서 채워 넣을 수가 있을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제 사 교시죠. 사 교시는 여러 가지 동물의 한 사리를 만화로 표현하는 거예요. 자, 먼저 적어볼게요. 사 교시 과학 여러 가지 동물의 한 사리를 만화로 표현하기. 자, 여러분들 실험 관찰에 만화로 표현하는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우리 음, 영상 보면서 여기 같이 한번 더 써보고요. 영상 따라서 그리고 배운 내용 토대로 그 다음에 만화카드에 그려볼 건데요. 만화카드 뭐라고 돼 있죠? 네, 칠십오 쪽이 돼 있죠? 칠십오 쪽이면 어디냐면 여기 뒤쪽이에요. 뒤쪽에 있는